어, 말을 하라고 했는데 알았다고 하더라고. 그랬는데
응,
우리가 이제 팔천을 불러줬 이제 팔천을 불렀는데 과장이 말을 했겠지. 정확한 건 아니다. 칠천육백인가 밖에 안 나온 거야.
응,
그러니까 차이가 좀 많이 나잖아. 사백 차이 나면 이제 뭐
응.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배터리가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다고?
어. 하지만 난 충전기를 가져왔지. 내가 산 거 보여줄까?
뭘?
짠, 이거 좀 봐.
뭐야?
할리스 다이어리.
진짜?
어, 할리스 샀어. 멋있지?
응.
대박이지? 으로 해보라고.
교환을 해주셔야 돼요.
자, 언박싱을 할게요.
운동이 심하다거나
짠.
아줌마들 해버리신다든지.
음, 너무 멋있다.
근데 그분은 컴퓨터 아니가 뒤쪽하고 앞쪽에다 한 개 정도 한 개만 세 번 주셔도
여기 이렇게 써져 있어. 어떡해, 이거 별로 찢고 싶지 않은데 이걸 보려면 찢어야 될 것 같아.
저 겨울
아, 과감하게 이걸 찢어야겠어. 슬프다.
우리 겨울 집에서 몇 개만 해도 하나씩 팔자.
<laughs> 짠! 여기를 보면 무디, 웜테일, 헤드풋, 프롬스 이렇게 되어 있는 비밀 지도입니다.
그런데 갈, 가보지 않았잖아요.
책처럼 되어 있는데 보내볼게요.
한번 가보세요.
이불을 한번 벌려보십시오.
짠!
집에서 말리는 거하고
그러면 여기 펜이 들어있어요.
아니, 집에서.
첫 번째, 첫 번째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죠.
건조기에다 넣고 말려보면 완전히 느낌이 틀려.
어, 이게 <laughs> 다이어리. 이건 그냥 케이스예요.
먼지를 다 빨아들여
먼지를 흡수해버려요.
세워놔야겠다. 내 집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백, 백이
찍고 환불하면 넌
머리카락이 남아있잖아요.
<laughs> 아니지.
근데 통해서 열로
이거 뜯으면 환불 안 된다고.
환불 원정대.
제가
계속 빼내.
건조기, 건조기가 빨아내갖고 밖으로 배출시켜버려요.
<laughs> 환불 온도도 미쳤네. 제가 이거를 모아서 하나 더
한번 해보세요.
말려보면 느낌이 틀려.
모아서 파우치도 같이 개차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집에서 말릴 때.
특히 수건 같은 거는 완전히 틀려요.
짠! 이거를
말 그대로
그거 어디 갔어? 이거 이게 가장 궁금했지.
이게 건조가 대분 상태에서는 느낌이 잘 안 가죠.
짠, 짜란.
건조가, 건조가 완.
네.
원래 이거를 마법지 이렇게 툭툭 치면은 이렇게
시간이 약간 뭐
근데 여기다 써봐. 잘 나오나?
사라진단 말이야.
써봐.
써보, 제가 써볼게요. 잘 나오는지.
어? <laughs> 어?
어, 이상하다?
환불각.
아니야, 처음에서, 어, 치고 있고요.
예, 한 번씩 관리를 해야 돼요.
그거는 있어요.
필기감은 그냥 좀 가볍네요. 하지만 제가 내일부터 이걸로
그 다음에
어, 핸드폰으로도 저장이 되고 그분 핸드폰 번호를 사장님이 아실 수가 있어요.
일해보겠습니다. 어, 짠.
회원번호를.
몇 번에서 어디
오잉.
핸드폰으로 회원가입을
쓰고 있다.
여기는
그 다음에 시스템이가
해버리면은
호그와트 지도가 나와 있고요.
있잖아요.
뭐 문자로라든지 건조 다 됐으니까 좀 빼주세요라든지 이런 문자도 날릴 수가 있어요.
전체적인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다이어리. 이게 먼슬리 플랜, 그 다음에는 위클리 플랜이 그냥 전체적으로 있고, 응? 여기 뭐가 있네.
해주라고.
애매한 쿠폰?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할 때 음, 세탁기 제가 돼버려.
이거는 큰 메리트는 없는 것 같아요. 딜라이트 빼곤 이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진짜 심플해요. 그냥 심플. 표지에 모든 돈을 쏟아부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주인들한테 전화 와갖고 얘가 이제 번호가 먹여지죠.
근데 그럴만하네요. 이렇게 전 아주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
다이어리인 줄 알았는데 이게 나무고요. 여기 이렇게 자석이 있어가지고 자, 저절로 덮여요.
옥수수 많아요.
난 이거 나무 색깔로 이거를 종이를 이렇게
검수나 바운스라고 있어요. 섬유
음,
꾸민 줄 알았어.
건조기 위에서
뜯기지
아주 아주 디테일하고 고급스럽고 마음에 들어요.
예.
이거는 진짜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요.
가자, 환불하러.
갑자기. 아, 아까 되게 잘 되는 줄 알았는데 보세요. 쓰고 있으면 반이 이렇게 안 나오고 있어요. 이게 뭐냐고.
환- 환불 각이다 이거.
아, 이거 환불 되나요? 할리스 이런 식으로 일할 거예요? 너무해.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데가 사장님 그 사랑병원에서 일일이 키오스에서 때려줘야 되니까.
할리스.
그게 그걸 이해 못 하시는 분들 에이씨 하고 돈 바꿔갖고 그냥 동전으로.